지금 보시는 모델은 23년식 디펜더고요. 110이고 P300 가솔린 모델입니다. P300은 X 다이나믹이라고 이렇게 명칭을 하고, 지금 검정색인데 검정색 같은 경우에는 되게 모든 부분이 all black입니다. 휠도 그렇고 여기 펜더 가니쉬도 그렇고 사이드 미러도 그렇고 이런 유리 트림 이런 라인도 전부 블랙이라서 전 개인적으로 흰색보다 이 검정색이 너무너무 이쁘네요. X 다이나믹이라서 그런지 이게 뭐더라, 정확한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건 액세서리라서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되는 거고, 지금 X 다이나믹 이것도 이제 23년식으로 뭐 빠르면 올해 안에 드릴 수 있고, 지금 130 같은 경우에도 8인승 모델 계약 받고 있으니까 디펜더 130 모델은 계약하시면 연말에 출고해드릴 수가 있습니다. 전화 주시면 좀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할게요. 디펜더 130도 계약 받고 있고, 이제 110 P300 같은 경우에도 가능하면 좀 빨리 빼드릴 수 있고요. 흰색도 있고 뭐 검정색이 되게 마음에 드네요. 검정색이 굉장히 멋집니다. 일체감도 있고.